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쿡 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어제 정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아침에 들었죠. 어제, 어, 장재원 의원이 숨진 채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왜 본인이 이러한 선택을 했을까? 그리고 사망을 했는데, 일단 뭐 피해자와 성적인, 성범죄 관련된 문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법적인 문제는 어떻게 되는가? 이제 형사적인 문제하고, 또, 민사적인 손해배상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31일, 어제 11시 40분에 서울 강동구에 있는 한 오피스텔에서, 어, 장재원 전 의원이 이제 숨진 채 발견됐어요. 그런데 경찰에서, 타살 혐의점이 없는 것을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유서도 남겼다고 하는데 유서 내용은 아직까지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알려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유서 내용을 보면 본인이 이제 범 피해자와 관련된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지 거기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어떤 건지 그런 걸알수가 있었을 텐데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근데 사망은 사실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어떤 분은 뭐 장경원에게 굉장히 많은 비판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왜 10년이나 됐는데 이제 와서, 이제 9년 전이니까 이제 와서 문제를 삼느냐. 거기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중간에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이제 장재원 의원의 성폭력 혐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2015년 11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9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장재원 의원이 부산의 한 대학교 부총장으로 재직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폭행을 했다는 혐의로 이제 고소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고소대응은 뭐냐면, 어, 성폭행 사건이 발생할 당시에, 이제 장전 의원하고, 음. 그 다음에 이 피해자하고 선거포스터 촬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술자리를 가졌는데, 이제 2차까지 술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여비서인 피해자가 중굉장 정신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강남 호텔에 있는 와이파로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피해자이 얘기에 의하면, 진술에 의하면, 눈 떠보니까 19층 객실이었다는 거고, 그래서 본인이 화장실 간다고 핑계를 대고 가서 본인이 아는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술자리에는 이제 세 명이 있었다고 그래요한 명은 장, 장희원그 다음에 피해자 여비서, 그리고, 어, 측근, 이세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본인 이 입장 그런 거잖아요. 완전 술에 취해서 강남에 있는 호텔 1 9층 객실에서 일단 취한 상태에서 이제 성폭행을 당했던 거니까 이거 우리가 이제 준강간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준강간죄는 이제 술에 취한 상태에 있는 사람을 거의 한가볼륨에 있는 사람을 이제 일방적으로 성관계 강간을 하면 우리가 보통 준강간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내용은 뭐 이런 내용은 고소를 당했고 이제 피해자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뭐 장장전 의원이 피해자를 집으로 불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2천만 원을 돈봉투를 피해자에게 던져주었다. 이제 피해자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건 두 달간 무급 휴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장전 의원은 사실 이제 사망하기 전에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었죠. 그래서 고소 내용은 거짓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10년 가까이 지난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제기된 고소는 특별한 음모랄지, 배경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심이 든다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그러면서 뭐, 자신의 진실, 이 무죄겠죠. 밝히기 위해서는 자료와 기록을 찾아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뭐, 한다고 했는데, 이제 경찰은 일단은요, 어, 장전 의원과 관련해서 이제 피해자의 진술, 증거자료 이런 걸 확보하고 이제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2015년도에 사건 발생한 이후에, 어, 장전 의원이 피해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한 18건 정도를 확인을 했고요. 그 해당 메시지가 아마 사건 경위를 밝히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근거로 해서 이미 장전 의원은 이제 3월 28일, 그러니까 사망하기 이틀 전에 이미 경찰에서 소환 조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JTBC에서 어제, 이제 장전 의원이 사망 전에 어제 보도를 했었죠. 그래서, 어, 그 아까 말씀드린, 그럼 문자와 관련된 거. 2015년 11월 18일 날 오전에 장지현 의원이 피해자에 보낸 문자 메시지를 이제 확보를 해서 했는데 그 메시지 내용 일부를 보면 이런 거예요. 문자, 받으, 문자 받으면 답좀 해. 어디야? 서울? 부산? 친구 집? 그렇게 가버리면 내 마음은 어떡하느냐? 전화를 받아달라. 마음이 힘들다. 내일은 출근해라. 그러면서 이제 피해자 이름 부르면서 이제 통화 좀 하자. 그냥 그렇게 가면 내 마음은 어떻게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가 뭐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지만 피해자는 전혀 답을 안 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중간간죄 성범죄에 있어서 그 이후에 대부분 이런 대화가 많이 오갑니다. 근데 피해자들은 대부분 답을 잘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자체는 어떻게 보면 장전우의 굉장히 불리한 사건의 경위를 밝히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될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피해자는 뭐 당시 상담기관 찾아왔고 뭐 해바럴센터에서 상담까지 했다고 해요. 그러면 2018년도에 미투가 있었잖아요. 그때 엄청나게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죠. 그런데 왜 그때 문제를 삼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제 두려워서 하지 못했다는 거고요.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아니, 그때 정말 강제로 당했다고 한다면 그때 신고를 했어야지 이제 와서 10년이나 지난 시점에서 왜 신고를 하느냐? 이제 그 부분에 또 의문을 제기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마 이 피해자가 10년 가까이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공소시효가 사실은 올해 11월에 끝나요. 그래서 이제 공소시효가 끝나기 전에, 어, 일단 장재원을 처벌하겠다. 그런 취지로 이제 고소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재원이 이제 그 무죄를 다투고 본인의 억울함을 증거랄지 이런 걸 통해서 다 밝히겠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사망을 했을까, 스스로. 어, 그것은 아마 어제 저녁에 7, 8시경에 이제 JTBC 보도를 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거기에 뭐 많은 내용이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 일어나서 이 피해자가 동영상을 찍었어요. 그러면서 장재 의원 안에 있는 카메라, 사진첩에 있는 그런 사진들이랄지, 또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서로 나눴던 대화 내용 이런 것들이 어제 다 드러났어요 이제 그러니까 장영원 입장에서는 이건 본인이 이제까지 부인을 해왔는데 그거 동영상 하나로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건 뭐 방법이 없다 그래서 아마 스스로가 더 이상 음, 뭐 생을 이어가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한 것이 아닌가 보, 뭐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더군다나 이제 피해자 측에서 오늘 기자회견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기자회견하면 이 내용뿐만 아니라 좀더 자세한 내용들이 그대로 여과 없이 이제 국민에게 전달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본인 입장에서 보면 이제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이고 경우에따라서 이제 본인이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이제 사회적인 지탄을 받을 가능성이 엄청 많았다 이렇게 볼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점이 본인 스스로, 어, 이렇게 생명을, 음, 끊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뭐, 형사사건이기 때문에, 어, 사람이 피의자, 어, 그리고 수사의 상대방이 사망을 하면 공소권 없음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일단 뭐, 사건은 종결이 되는 거예요, 형사사건은. 그런데, 그러면 피해자의 피해보상은 어떻게 되느냐. 결과적으로 따지면, 뭐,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장재 의원이 사망했기 때문에 장재 의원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죠. 하지만, 어, 어떤 손해배상 청구 자체도 어떤 손해배상 금액이 확진을 받으면, 아니, 아 손해배상에 대한 것도 사실은 채무거든요. 그러면 이거 자체는 상수금액이 승계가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상수인들이 상수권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어, 일단, 유자를 지급할 의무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요. 아마, 장대연의원 명의로 상당히 재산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재산을 뭐, 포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상속인들이 피해자에게 유료금을 지급해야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죽음은 안타깝지만, 일단, 본인으로서 없한 음, 과실, 고의 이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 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사실 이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꿋꿋하게 살았으면 어떻을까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